몇 년 전까지 한 대학에서 입학 홍보처장으로 일했던 김현철 교수.
예, 들어가십시오. 예.
김 교수는 오 년 전 입시 비리를 공익신고했습니다.
옛날에 없는 거라도 이게 전부 다 극복한 겁니다, 이거든요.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뭐 이천 몇백 명을 모집 정지하고 정원 동결시켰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국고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입시율이 떨어지면 국고지원금 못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계과가 몇, 몇 달 나왔다고 합시다. 기계과에. 그럼 이 이백 명 중에서 백 명을 기계과로 보낸 거예요. 그럼 이 학생 실제로 자동차과 다니면서도 기계과 합격한 걸로 돼 있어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나중에 커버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일 학년 이 학기가 되면 전과를 할 수 있도록 학교 규정이 돼 있거든요. 일 학년 이 학기 때 학생들한테 말도 안 하고 살짝 전과시켜 놓는 거예요. 그게 전과 비리입니다. 마시고 숫자만.
대학 입학률에 따라 국고지원금이 결정되는데 대학 측이 입학 인원을 조작해 지원금을 부정 수령해왔다는 겁니다. 그 규모는 육 년간 천 명 이상, 백억이 넘습니다.
이천십 학년도 넘어오면서 제가 그, 그, 그 부총장한테 이제는 그만해야 된다, 이거. 이거 계속하면 꼬리 잡힌다, 이거. 분명히 문제된다. 끝까지 말 안 들어요. 제가 이천십 학년도부터 이천십칠 학년도 칠 년 동안 이야기를 했는데 말 안 들어요. 계속 비리 저지릅니다. 제가 안 하면 제 밑에는 직원을 시켜서 시키고 또 다른 처장을 통해 가지고 비리를 이렇게 시킵니다. 제 모르게.
그가 입을 연 것은 이천십구 년. 입학처장의 양심 선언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제가 입학처장을 하면서 제가 실제로 했던 일이기 때문에 이건 다 사실인 겁니다. 제가 데이터를 조작을 하거나 편집을 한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기자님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 보여드렸는데 이게 김문기 위원한테 제출했던, 우리 대학에서 제출했던 국정감사 소명문입니다.
입학처장으로 일하며 김 교수도 이 비리에 참여했습니다. 그는 처벌받을 것을 각오하고 비리를 고발했습니다.
대학이 삼십이 개 대학이 있는데요. 지금 산재 대학이 한 이백 개 되고 정대학이 한 백삼십 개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에.
이 대학은 인기학과 학생을 초과 모집 후 비인기 학과 입학으로 위장해 대학 정원이 다 찬 것처럼 교육부에 제출, 육 년간 정부 지원금 백육십칠억을 타냈습니다. 이듬해 교육부의 현장 실태 조사 결과 총 이천이백여 명의 불법 신입생 선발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예.
하지만 검찰의 불기소 처분이 이어졌고 시민단체의 항고 끝에 다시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똑같아요.
그런데 해당 대학의 이사장과 함께 김현철 교수도 공범으로 기소됐습니다.
어, 혹시 선생님도 처벌받을 수 있는데 괜찮겠느냐라고 처음부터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제가 처벌받을 각오로 전 시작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사 차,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재판은 십일 차 공판까지 이어지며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삼 차,
공익신고 이후 오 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김 교수의 삶은 공익신고를 한 그때 그 당시에 멈춰 있습니다.
일 차.
제가 학교에서 잘리고 학교하고 민사소송을 사 년을 했는데, 그 제가 변호사를 그 안 쓰는 거는 뭐 제가 잘나서 안 쓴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안 쓴 거예요. 변호사 쓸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죠. 혼자서 다 방어를 해야 되니까. 돈도 많이 들고 힘든 상황에 돈도 사 년 동안 한 번도 못 벌고 자식들한테 용돈 받아가면서 살았는데 그게 가장 힘들었고, 자식들한테 그런 거, 두 번째는 와이프한테 제일 미안하죠. 그리고 와이프가 병을 얻어가지고 힘든 상황에서 참 정말 죽다 살아난 것 같아요.
가족의 삶은 기반을 잃고 속수무책 무너졌습니다. 그를 더 힘들게 한 것은 끊임없이 이어진 대학과의 민사소송이었습니다. 대학으로부터 무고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한 겁니다. 이십사 년간 섰던 교단에서 쫓겨난 뒤 이렇다 할 돈벌이 없이 재판에만 매달린 시간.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지금도 지나고 있습니다.
제사 힘들지. 음.
그냥 하는 거죠.
음. 아빠가 너희한테 참, 그, 참 면목이 없다, 사실은. 음. 니는 그래도 이해를 좀 하니까 다행인데, 어, 불가피하잖아. 방법이 없으니까. 아빠가 당장 뭐 너희들을 이렇게 케어할 수 있는 상태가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지.
솔직히 그때 좀 무서웠어요. 아버지가 좀 저 아닌 말로 진짜 좀 극단적인 그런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면 정말 우울, 우울증에 걸리고 완전히 다 포기하고 그럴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우리 갈 길 가면서 계속 응원하고 도와드릴 테니까 그냥 아버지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계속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결국 김 교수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공익신고자임을 인정받았습니다.
이게 있구나. 팔월 십일일이고, 그 다음에 또 이거 이제 조사 결과 알리면 신고인을 나는 밝히고 싶다.
하지만 보호 조치는 전혀 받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알려달라고 그러니까 이름 넣어준 겁니다. 거기서. 권익위원회에서도 그 공익제보자한테 그 변호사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게 참 형식은 좋은데 잘 안 해줍니다. 근데 검찰이 기소가 돼가지고 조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딱 올스톱입니다. 지금 권익위는. 올스톱이고 법원에서 이제 최종 결론이 나면은 권익위는 거기에 대한 응당한 이야기를 하겠죠. 예.
국민권익위원회는 공익제보자 보호 결정을 하는 유일한 정부기관입니다. 권익위는 왜 김 교수에 대한 보호 조치를 미뤄왔을까?
네, 다 취재해 보시면은 여기 욕은 엄청 많이 하실 거예요.
네. 네네.
네, 근데 저기 나름대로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기대에 못 미치는 것도 있고, 근데 사실 접수 순대로 처리하지만 저희 인력도 제한돼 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저희가 그 행안부에서 늘려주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좀 여건이 이렇게 조, 좋은 건 아니고 인력은 한정돼 있고 지금 지연되는 경우가 엄청 많았어요.
음. 음.
어떻게 보면은 구조적인 문제죠.
전문가들은 공익신고자 보호에 무엇보다 신속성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서너 번은 더 해야 돼요. 공익신고를 했을 때 권익위가 직접적으로 조사할 권한이 없습니다. 예, 다 이첩하는 거예요. 관계기관에다. 수사기관이나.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이제 질질 이제 그 늘어지게 되는, 신속하게 될 수가 없는 거죠. 뭐 몇 달 또 걸리고, 이게 뭐 하세월인 거죠. 첫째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 거고요.
법이 지켜줄 테니 안심하고 신고하라고 홍보하고 있는 권익위. 하지만 현실에서는 인력 부족과 사건의 복잡성을 핑계로 공익신고자 보호는 미뤄지고 있습니다.
공익신고를 하려면은 자료를, 근거 자료를 가지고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려 그러면은 부득이하게 일종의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할 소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가지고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명예훼손, 업무방해 이걸로 이제 온갖 형사 고발을 하죠. 대형 로펌을 써가지고 민사소송 뭐 십억, 이십억 손해배상 청구하고, 보통 사람들이 십억, 이십억 손해배상 청구 들어오면은요, 완전히 그냥 놀래 자빠져 버리거든요. 그런 식으로 압박을 해야 되는데, 사실 굉장히 보통 그 정신 가지고 버틸 수가 없습니다.
공익신고자의 용기는 세상을 바꿉니다. 하지만 용기의 대가는 여전히 가혹합니다.
대부분 공익신고자분들을 만나뵀을 때 권익위에서 소극행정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던데 그 부분에 공감하시는 부분.
권익위에서 보호결정문이 나오고 난 이후에 행정소송은 백 퍼센트 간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행정소송에서 질 것도 알아요. 뭐 이기면 더 좋죠. 근데 질 것도 알면서 하는 이유가 뭐냐면 권익위가 승소하고 난 다음에 피신고자, 그러니까 패, 패소한 상대방에게 패소 비용을 받아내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돈을 들이지 않고 신고자를 괴롭힐 수 있는 너무 합법적 방법을 찾아낸 거예요. 이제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권익위가 이런 식의 패턴을 좀 조장하고 있는데 일조하고 있다.
사실 공익제보자들은 이제 소송, 고소 고발로 이제 시달리면서 변호사비 등 물론 뭐 생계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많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긴급구조금 제도로 인해서 지원받은 사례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있으나 마나. 그러니까 이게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실효성 있게 이걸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은 권익위도 좀 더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뭐 저는 이렇게 말로는 이제 쉽게 또 같은 뭐 기회가 오면은 다시 또 뭐 공익신고를 하겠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 공익신고를 왜 하냐고 물어본다면요, 아직도 믿을 곳이 있기 때문에 한다라고 하고 싶어요.
저는 어렵지만 같이 하자고 해요.
우리 같이 할게. 대신 하자. 근데 다만 너가 얻을 이익은 없다라고는 합니다. 다만 분명 너 자녀들은 혜택을 받을 거다. 그 혜택을. 저는 이것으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더 혜택을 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